파스타.
오. 와, 안 질리냐, 면? 뭐가 우다다. 야, 거미 있어!
당연하지.
거미 있어!
거미 잡아줘? 잠깐만, 야.
<laughs> 왜 춤을 추지?
잘못 눌렀어.
<laughs> 아프다! 아프다!
아이고. 오.
너 왜 있어?
<laughs>
그
하나 갈까?
지금 갔다가 돌아올 수 있을까?
나 가볼게.
어,
아닌 것 같아.
어머.
으아, 안 돼.
어머머머.
오지 말랬다. 아, 오지 마라. 으아. 달릴 수가 없어.
어머머.
집 가자.
그래? <laughs> 뭐야? 왜 벌써, 왜 벌써 거인이 있어?
어? 몰라, 12시인데 벌써 거인이 있어.
아니, 심지어 여긴 보이지도 않는데. 아니, 문 앞에 있으면 어떡해! 아니.
미안해.
해외까지 또 못했으면 완벽.
어, 어, 되겠니?
아, 지금 우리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몸뚱아리만 와서 사실 의미가 없는데. <laughs>
왜 바로 앞에 안 갔지?
아니, 왜 이렇게 고인 많아, 여기? 야, 여긴 항상 많았어.
그러게, 다 있는 오랜만에 오네. 오, 억울 풀렸네.
친구 아니야?
와우.
도망쳐.
응.
오.
오.
뭐야.
얘, 뭐, 포탑 있어.
아이, 참.
야, 어떻게 살아나왔네?
어,
에, 들어가도 될 듯?
그래.
선물깡 좀 절망적인데?
저기 타조도 있던데?
왜 벌써 거인이 있어? 어, 맞아, 봤어.
어,
잡을 수 있는 걸까?
때려지긴 해. 잡고 와볼래?
다른 애들도 때려치진 않나? 어, 아니면 일로 데려올까?
그럴까?
어, 포탑 맞추면 되지 않을까?
계기.
어디서 봤냐?
저기 넘어가니까 바로 있던데?
어. 뭔 소리냐?
와우. 와우!
얘 뭐야? 와, 얘 뭐야? 와, 얘 뭐야?
와우. <laughs> 이게 뭐야? 집이나 가야겠다.